택배 크로스, 파리 생제르맹 소속으로 대한민국 축구대표팀에서 종횡무진 활약하고 있는 이 선수, 이강인입니다. 이강인 선수는 새해 첫 열애설 주인공이 됐는데요. 상대가 정말 놀라웠죠? 걸그룹 에이프릴 출신의 배우 이나은입니다. 이강인 선수는 2001년생, 이나은은 99년생으로 이나은이 2살 연상인데요. 한 연예매체에서 둘의 데이트 사진을 서프라이즈하게 공개한 겁니다. 데이트 장소로는 이나은의 자택이었던 구리시 아파트, 선수단 숙소가 있던 호텔 주차장 등으로 확인됐는데요. 이렇게 확실한 사진이 찍혔음에도 이강인은 별다른 입장을 밝히지 않았고 이나은은 소속사를 통해 그냥 지인 사이일 뿐이라며 열애설을 부인했습니다. 한 관계자에 따르면 두 사람은 이미 헤어져서 열애에 대한 입장을 딱히 밝히기 어려웠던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결별 이후에 열애설이 터졌기에 곤혹을 치렀다는 후문입니다. 이강인의 마음을 사로잡은 그녀의 정체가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 이나은은 어릴 때부터 육각형 아이돌의 떡잎을 보여주었다고 하는데요. 어릴 때 사진을 보면 모태미녀의 정석임을 알 수 있고 중학교 시절에는 급식 당번을 하면 배식하는 예쁜 누나가 누군지 물어보는 글들이 학교 SNS에 폭발적으로 올라왔다고 합니다. 그러다 2014년 여름 중학교 3학년 때에 JYP엔터에서 먼저 연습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사랑해 널 이 느낌 이대로 그려왔던 내 매일.
당시 대전과 서울을 거의 매일같이 오가며 많은 걱정과 고민을 했다고 하는데요. 트와이스 선발 오디션이었던 식스틴에 참가할 뻔했지만 당시 부모님의 반대로 하지 못했었고 자신의 부족함을 느끼면서 스스로 연습생을 포기했다고 합니다. 그러다 고1이 되면서 서울공연예술고 연기예술과에 입학한 이나은에게 DSP미디어가 캐스팅 제안을 하게 되고 연습생 신분으로 돌아가고 나서 3개월 만인 2015년 에이프릴의 마지막 멤버로 데뷔하게 됩니다. 이후 2018년에는 주연을 맡은 웹드라마 에이틴의 큰 성공으로 대중들에게 확실히 눈도장을 찍었고 동시에 광고와 드라마, 예능 프로그램 MC로도 다양하게 활동 영역을 넓혀갔습니다. 논란도 많았는데요. 특히 2020년과 2021년에는 이나은의 학폭을 주장하는 글이 두 번이나 터지면서 이나은을 곤란하게 만들었는데요. 이나은은 소송을 하게 되었고 최종적으로 작성자의 거짓으로 확인되면서 최초 작성자가 네이트판에서 사과문을 게시하는 해프닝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에이프릴은 왕따 논란으로 활동을 이어가지 못하고 해체를 하는 불운을 겪기도 했는데요. 함께 활동했던 멤버 이현주가 연기를 한다는 이유로 먼저 그룹을 탈퇴했지만 사실상 팀 전체 멤버로부터 왕따 피해를 입었기에 어쩔 수 없었다는 주장이었습니다. 멤버들은 일제히 억울하다는 반응을 쏟아내었는데요. 오히려 탈퇴하기까지 여러 문제를 일으켰다는 주장이었습니다. 나중에 법원에서는 왕따 사건 소송에 대해 허위사실 여부가 판단이 안 된다는 사실상 판단 유보 상태로 불송치 결정되면서 여전히 논란으로 남아있습니다. 이나은은 유준상과 이준기, 박은빈 등 유명한 배우들이 소속돼 있는 나무액터스와 계약하면서 연기자로서 활동을 재개한다고 하는데요. 곧 방영될 SBS 드라마 재벌 형사에서 새로운 연기자의 모습을 보여준다고 하니 연기자로서의 멋진 모습 기대하겠습니다.